우리나라의 참 최악이야, 최악.
아, 옥수역이야. 네, 알겠어.
추모현장이 꿀잼이라고.
응.
얘 여섯 시에 간다고 하더니만 한다네.
자, 경찰분이 오셔서 같이 하고 하시는데 뭘 판단을 하셨어요? 이거 개인의 그러니까 자, 그러니까 알겠어요, 알겠어요, 알겠어요.
뭐야 한다고!
야, 뭘 알아! 난 말도 안 했어.
지웠는데 조금 더 추가적인 부분이 필요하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희 경찰분들이 하자는 거죠. 그렇죠? 네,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분이 찍은 거는 이분 말씀하시는 것처럼 만약에 잘못되긴 했어요.
아, 진짜. 자기가 말한 게 잘못되긴 했대.
네, 근데, 근데 중요한 건 저는 여기서 서 있는 다 지워야 돼요. 지금 찍으시는 거죠. 그러니까 저는 지우라고는 안 하겠습니다. 마음대로 하세요. 네. 네, 내려가서 이 말씀드릴까요? 그러면은 내려가서 말씀드릴까요? 알겠어요. 내려가서.
크게 말하세요.
아, 일베 처음 봐.
돌아주세요.
몰라, 몰라. 싸우고 있어. 그래서 구경하고.
이름도 일베로 바꿔라.
와, 그거 일베 같아.
뭐 때문에 싸우는 거야? 뭔지 아니?
크게.
어디냐?